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26일 차기 국회에서 추진하겠다고 공언한 검찰의 민간인 불법 사찰 의혹 국정조사가 실현될 경우 전직 검찰총장 신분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국회에 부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조국혁신당과 더불어민주연합은 검찰이 최소 2016년부터 사건 연루자의 휴대전화 등을 디지털 포렌식하면서 취득한 개인정보를 대검찰청 서버 업무관리 시스템 디넷에 불법 수집하고 관리, 활용해왔다며 윤 대통령 등 전 현직 검찰총장을 공수처에 각각 고발했습니다. 조 대표는 이날 CBS 라디오에서 디넷을 운영하는 사람, 즉 검찰이든 검찰 사무관이든 다 부를 것이고 전 현직 검찰총장을 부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도 부를 것인지 묻는 말에 당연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물론 윤 대통령이 국회에 출석 안 하겠죠라며 그렇지만 당시 대검차장과 디넷 운영자, 로그인 활용자, 백도어에서 접근한 사람 등을 다 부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보를 어느 정도까지 무슨 목적으로 보았는지를 확인해야 한다며 이것이 확인되면 그 대상자들은 검사의 경우 탄핵 사유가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